오늘 만들어볼 티니핑은 짠! 카일! 시크한 카일의 티니핑 버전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만들기 하러 Let's go! 카일을 만들 티니핑은 바로 아자핑! 오, 역시 미남인 카일을 만들 때 나를 고를 줄 알았다, 짱! 멋있게 만들어달라고! 언제나와 똑같이 머리 장식을 먼저 떼어줄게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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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클레이를 떼어 홈에 넣고 양을 조절해 매끈하게 눌러줬어요. 어차피 머리카락을 붙일 거라 색은 상관없는데 보기 좋으라고 아자핑 색깔로 메워줬어요. 이래야 완벽한 대머리로 보이거든요. <laughs> 아자핑 미안. 장식을 제거한 홈을 매끈하게 메워줬다면 카일 만들기 일 단계 완료! 이제 머리카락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엄청 삐쭉삐쭉한 바람머리라 잘 만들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갈색 약간과 검정을 섞어 카일의 머리카락 색깔을 만들었어요. 자, 이제 머리카락을 붙여야 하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엄청 고민을 하다가 가르마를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은 가닥으로 붙이고 뒷머리 쪽은 덩어리로 크게 붙이기로 했어요. 아, 성공해야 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뒤통수에 붙일 클레이를 떼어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삼각형으로 모양을 잡아 일단 붙여줬어요. 나중에 도구로 머리카락 느낌을 표현해줄 거예요. 자, 이제 머리카락을 가닥으로 붙여줄 거예요. 얇은 뾰족 머리카락을 만들어서 가위로 길이를 조절해 뒤쪽부터 붙여줬어요. 생각보다 가닥이 많이 필요해서 완전 노력이 필요한 작업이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머리카락을 만들어서 길이를 잘라 붙여주고 비어있는 머리를 조금씩 덮어줬어요. 왼쪽을 다 붙여줬으면 도구를 이용해 모양을 잡아줍니다. 만들어주는데 자꾸 시크한 카일의 모습이 나오지 않고 아자핑 할아버지 같아서 살짝, 아니 아주 많이 걱정됐어요. 이제 오른쪽 머리도 붙여줄 건데 오른쪽은 이마 쪽 앞부터 가닥을 붙여나갈 거예요. 왼쪽이랑 똑같이 길쭉하게 머리카락 모양을 만들어 길이를 조절하고 붙여줍니다. 바람머리를 표현해야 해서 삐쭉삐쭉 튀어나오게 가위로 잘라 붙여줬는데 결국엔 다 달라붙어서 한 덩이가 되어버리더라고요. 일단 가닥가닥 오른쪽 비어있는 부분에 머리카락을 다 붙여줬어요. 빈 곳이 안 보이게 다 붙여줬다면 도구를 이용해 삐쭉삐쭉한 느낌을 표현해줬어요. 처음에는 길쭉하게 선을 넣었는데 카일 헤어스타일이 삐쭉삐쭉한 모양이라 뾰족한 도구로 세모를 표현해주며 느낌을 내봤어요. 뭔가 어색한 왼쪽에는 구렛나루 한 가닥도 만들어줬어요.
달라붙은 머리는 가위를 이용해 뾰족하게 다시 세워줍니다. 만들고 보니 그냥 덩어리로 붙여서 가위로 조각을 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역시 가위로 커트를 해야 헤어스타일이 멋있어지네요. 아, 정말 천만다행으로 머리카락 모양을 살려냈어요. 이제 마지막 옷을 입혀줄 거예요. 갈색 유니폼에 파란색 앞치마를 두르고 있어서 갈색 클레이를 상의 부분에 붙여 고정하고 파란 클레이는 아래쪽에 붙여 앞치마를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카일 티니핑 피규어 만들기 완료! 우와, 카일님 앞으로 랄라티비에서 잘 부탁드려요. 그럼 그동안 만들었던 하트로즈 식구들을 불러볼게요. 제일 먼저 만들었던 이안이랑 카리스마 사장님 사라까지. 역시 모여있으니까 더 예쁘고 귀여워요. 오늘은 하트로즈의 시크한 파티셰 카일을 티니핑으로 만들어봤어요. 랄라티비에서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